끝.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t
그 키복사. 네.
야, 해, 야, 신성.
어, 뭐야? 너 왜 여기 있어?
톡박스 임마.
어?
육십만 원이다.
육십만 원? 해야지 뭐.
오바야, 나 육십만 원인데 오바야. 할까 말까.
해야지.
육십만 원인데?
응, 나 같으면 한다.
아, 일단 그럼 오늘 당장 결정할 육십만 원이니까. 네, 감사합니다.
그냥 바로 빼드리면 될까요?
네네네, 감사합니다.
아예 안 다쳐?
아, 아니 다치긴 하는데 내 생각에는
어. 너 진짜 웃기다. 연락도 안 받고. 근데 결국에는 그거 소풍 갔을 때 잊어버린 게
싸방하는 아, 어디에 있어? 없어? 절대 없어?
없어.
무조건 없어?
내가 보기에는 그때 바람 많이 불어서 날아간다. 우리 자고 있을 때.
필요하실까요?
어, 아니요, 괜찮아요. 쉣.
는 여기 있어요.
어, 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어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열쇠 하려고 하는데.
아유, 그건 아니.
네? 왜, 안 돼요?
예, 저 흥선초등학교 옆에 그 도시열쇠로 가보세요.
도시 열쇠요?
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열쇠 복사하려고 하는데.
예. 아, 이거 없어요, 새로. 이거 사오셔야 돼.
아, 사와야 돼요?
예, 사와서 깎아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혹시 이 킬로 될까요?
이거 똑같은 키잖아요, 지금.
네.
이거 이, 아, 아, 안 맞, 안 맞아요. 예, 안 맞아요.
안 맞아요?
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잊어버리지 말자.
유튜브에 나와?
상향선, 상향선. <laughs> 아, 시장 조사.
나 좋다.
아, 존나 더러워.
그러니까 형 세차 좀 해야겠다.
지금 세차하러 가는 거야.
와, 뭔지 봐. 안녕하세요. 면도를 하다가 베었어요. 손 깎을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베어가지고 상처 깊숙하게 나거든요. 일단은 면도할 때 항상 조심하시고요. 이게 뭐야?
이거
여기 이렇게
대세인 거 몰라?
네 얼굴 보이니 여기서?
<laughs> 아니, 야, 야, 부끄러워 쳐다볼 수가 없다.
아 진짜 얼굴 진짜 부었다.
이 고프로는 이제 제 겁니다.
오랜만이시는 거예요?
오늘 출근 몇 시에 하시는 거예요?
보통 한 열한 시까지 하죠.
열, 열한 시. 아, 자율 출근.
퇴근하고 늦게 하니까. 네, 자율출근.
좋은데요?
아, 근데 회사가 판교여가지고.
공부를 거의 잘 안 했어요.
<laughs> 저도 그래. 저는 산업.
이긴 사람인가요?
어떻게 어떻게 진 사람?
어떻게 할까요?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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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가위바위보!
어! 겁나지 않는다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겁난다.
<laughs> 겁이 나지 않는다.
끝. 십만, 사만. 제발 브루노 마스. 얼굴 안 보이잖아. 어, 자, 집에 왔습니다. 골든 세일 위크라 해서 큰 할인폭의 행사를 하거든요. 한정판 제품들이 몇 개 나왔습니다. 그 중에 청매실 맛이래요. 아직 저도 안 먹어본 거라 지금 운동 끝나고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. 백 그램당 이십오 그램, 어, 한 스쿱, 그리고 물은 삼백오십에서 사백 밀리리터 넣고 흔들고, 어, 십오 초 정도 있으라고 하네요. 여기 보시면 십오 초 정도 있으라 하고, 그러면 그 세일 위크에 맞게 황금색으로 디자인을 해놨고, 열어서 보시면 여기에 보충제들이나 를 넣고 다닐 수 있게 휴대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어, 진짜 매실 맛이 나고요. 어, 얼음까지 넣어 먹으면 더 청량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단백질을 초코맛 말고 새로운 맛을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 clear whey green plum 맛이라고 다 있거든요. 그린 플럼 맛을, 어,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조 작업을 위해서 다시 분리할게요.